안녕하세요. 매일 새로운 사연을 전하는 읽어주는 사연 라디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경우 없는 신우 때문에 이혼 소송 중인 30대 여성입니다. 이제 와서 말이지만 나이 30이 넘어서 지 앞가림도 못하는 신우도 문제지만 그런 신우한테 제대로 따끔하게 말 한마디 안 하는 시댁 식구들도 답이 안 나왔어요. 그래도 그나마 남편은 정상인 줄 알았더니 피는 못 속인다고 남편도 별반 다르지 않대요. 연애 당시 남편은 구급 공무원이었고 저는 대기업을 다니는 직장인이었습니다. 남편의 연봉은 제 연봉의 절반밖에 되지 않았지만 대신 정년이 보장되었기에 크게 차이가 난다고 생각을 못했네요. 그리고 처음엔 결혼까지 생각하며 만난 건 아니었어요. 하지만 사람 일이라는 게 늘 생각대로 되는 것은 아니잖아요. 별 문제 없이 사귀다 보니 언젠가부턴 서로가 당연히 결혼을 할 거라는 전제로 대화를 나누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막상 본격적으로 결혼 이야기가 진행이 되기 시작하니 왜 어른들이 결혼은 둘이서만 좋아서 될 일이 아니라고 하는 건지 조금은 이해가 갔습니다. 어디서부터 이야기해야 하나 싶지만 허심탄회하게 한번 털어놓아 볼게요. 솔직히 말해서 남편이 하고 다니는 거 보면 사람이 멀끔하고 한마디로 없는 집 아들 같단 생각이 안 들었어요. 그런데 알고 보니 남편은 소위 시댁의 기둥 같은 존재였습니다. 시부모님은 마지막 사업이 실패한 이후로 남편이 드리는 용돈에 소일거리로 버시는 돈을 더해 생활을 이어가고 계셨고 노후 준비는 당연히 되어 있지 않았어요. 사시는 곳도 당장은 전세였는데 만약에 집주인이 전세보증금을 더 올리겠다 하면 그때는 이사를 가실 거라 했고요. 그리고 이런 이야기를 들으니 차마 남편에게 대놓고 묻지는 못했지만 결혼을 한다 해도 솔직히 뭐 하나 받지도 못하겠구나 싶대요. 반면에 저희 친정은 그래도 그럭저럭 여유가 있는 편이었습니다. 두 분 사시는 아파트에 서울에 세주고 있는 아파트 하나 그리고 월세 나오는 상가 두 개가 있으셨지요. 노후 준비도 두 분 다 오랫동안 직장 생활을 하셔서 연금으로 생활이 가능하신 상황이었고요. 그래서 제가 남편더러 그럼 당신이 따로 모아둔 돈은 얼마나 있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남편이 또 한 번 고개를 숙이더니 4천이라며 웅얼거리더라고요. 황당했지요. 공직을 시작한 지 제가 알기로 5년 차였는데 겨우 4천이라니. 물론 4천이 결코 작은 액수는 아니지만 그래도 1년에 1,000만 원도 못 모았다는 이야기였으니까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돈 벌어서 다 뭐 했냐고 물었더니 그냥 뭐 부모님 생활비도 보태드리고 동생도 챙겨주고 그랬지 하며 말을 얼버무리더라고요.
그리고 남편의 그런 이야기를 듣고 나니까 솔직히 이 결혼을 하는 게 맞는 건지 도통 확신이 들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남편과는 반대로 친정 부모님으로부터 경제적으로 지원을 많이 받고 있었거든요. 한마디로 한쪽은 부모님을 도와드려야 하는 상황이고 한쪽은 도움을 받는 상황이었으니 그래서 결국 제가 남편더러 아직 결혼은 시기상조인 것 같다고 미루자고 얘기를 했었어요. 솔직히 말하자면 헤어지자고 하려고 했는데 차마 그 말은 입이 떨어지질 않아서 못하고 애둘러서 이야기를 했던 거지요. 그런데 남편이 결혼하고 생활이 안정되면 돈은 금방 모을 수 있을 거라며 제 마음을 돌리려 했습니다. 결혼만 하면 시댁에 드리던 생활비도 줄일 거라면서요. 그리고 저는 그런 남편의 애걸복걸하는 모습에 마음이 많이 흔들렸어요. 그래서 고민 끝에 부모님께 교제 중인 상대가 있고 결혼 이야기도 오가는데 상황이 이러이러하다며 전부 다 털어놓았습니다. 그러자 친정 부모님께선 모든 게 괜찮은 사람인데 돈만 문제인 거라면 그건 당신들이 도와주겠다 하시대요. 그래서 결국 남편과 다시 결혼 준비를 이어나갔어요. 솔직히 친정 부모님께 죄송스러웠지만 한편으론 정말 다행이다 싶었지요. 그렇게 저는 남편과 부부의연을 맺었습니다. 남편은 예상대로 모아둔 돈 4천만 원을 가지고 온 게 전부였고 그 돈으로 혼수와 신혼여행을 해결했습니다. 저는 친정에서 서울에 있는 아파트를 제 명의로 해주셨고요. 그런데 친정 부모님이 해주신 건 그게 다가 아니었습니다. 결혼 전 친정 부모님 카드를 쓰고 용돈도 받고 게다가 친정에 얹혀 살았으니 솔직히 저도 가만히 있을 수는 없었거든요. 그래서 매달 친정 부모님께 150만 원씩 드리고 있었지요. 제가 받아 쓴 게 더 많으니 용돈이라고 칭하긴 남사스럽고 그냥 생활비를 보태는 개념이었습니다. 그런데 친정 부모님이 그간 그 돈을 거의 손떼지 않으시고 따로 모아두셨더라고요. 그리고 그렇게 모인 돈이 자그만치 7천이었습니다. 거기에 제가 개인적으로 모아둔 돈도 있었는데 그렇게 이리저리 긁어 모으니 1억 3천이 되었고요. 그리고 지금 생각하면 너무나 어리석게도 저는 부부 사이에 비밀은 없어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제가 남편이 시댁에 얼마나 해드리는지를 지켜보기 위해선 저도 모든 걸 오픈해야 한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1억 3천이란 목돈이 있다는 것을 남편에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돈을 가지고 설마 다른 사람이 김칫국을 마실 거라곤 상상도 못했네요. 어머님과 제 사이는 좋을 것도 나쁠 것도 없었습니다. 처음 인사를 드리러 갔던 날부터 그다지 저를 살갑게 대해주지 않으셨고 저도 애교가 있고 그런 성격은 아니다 보니 그냥 평범한 시어머니와 며느리 사이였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저와 남편이 결혼하고 1년쯤 지났을 무렵 어머님과 제가 한번 크게 부딪히면서 사이가 나빠졌어요. 그리고 어머님과 제 사이가 나빠지게 된 결정적인 원인은 신우의 사업이었습니다.
남편에게는 2살 어린 저와는 동갑인 시누가 있었는데 솔직히 대화만 나눠보면 동갑이란 게 믿기지 않을 만큼 철이 하나도 들지 않은 사람이었어요. 요즘 같은 시대에는 할 줄 아는 게 많아야 한다면서 툭하면 이거 배웠다 저거 배웠다 하는 성격이었는데 덕분에 제대로 할 줄 아는 건 하나도 없었고요. 그런데도 시부모님은 뭐든지 도전해보는 게 좋은 거라면서 없는 살림에도 그런 시누 뒷바라지를 멈추지 않으시대요. 하지만 그거야 뭐 시부모님이 부모로서 당신 자식한테 투자를 하신다는데 제3자인 제가 무슨 이야기를 하겠어요. 그저 속으로 저건 아니다 싶어도 그냥 혼자 생각만 하고 말았지요. 그런데 그런 시누가 난데없이 양초 사업을 하겠다며 시부모님께 5천을 해달라고 했다더라고요. 하지만 저희 시부모님께 5천이란 큰돈이 있을 리 만무했습니다. 그렇다 보니 시부모님께서 저희 부부를 호출하셨어요. 그리고 알고 보니 저는 시댁에 내려갈 때까지도 솔직히 시누가 사업이니 뭐니 그런 내용을 하나도 몰랐거든요. 남편도 모르고 있다고 생각했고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 남편은 이미 다 알면서 모른 척하며 저를 시댁에 데려간 거였어요. 그리고 시댁에 도착하니 시부모님께서 저에게 거두절미하고 말씀하시겠다며 저더러 5천만 원만 일단 좀 빌려 쓰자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큰 돈이 어딨냐고 발뺌을 해봤는데 남편이 옆에서 내가 이미 다 말씀드렸어 하는 거예요. 환장할 노릇이었지요. 솔직히 말해서 제가 정말 그깟 5천만 원 없어도 그만이지 할 수 있을 정도로 돈이 많았거나 아니면 저희 시부모님이 정말 그 돈을 갚으실 능력이 되셨거나 하다못해 시누가 하겠다는 사업이 정말 비전이 보였다거나 뭐가 됐든 조건 하나만 맞아 떨어졌어도 제가 최소한 생각은 해봤을 거예요. 하지만 그 어느 것 하나 맞아떨어지는 게 없었습니다. 그러니 생각해보고 말고 할 문제가 아니었지요. 그래서 제가 못 빌려드린다고 그 자리에서 거절을 했어요. 그러자 시부모님 옆에 뚱하니 앉아있던 시누가 왜 못 빌려주냐면서 자기 못 믿냐고 징징거리대요. 그리고 그런 시누에게 차마 내가 너 뭘 보고 믿겠냐 소리는 못하고 원래 가족 간에는 돈 거래하는 거 아니에요 아가씨 하고 말았지요. 그랬더니 옆에서 남편이 제 눈치를 살살 보면서 근데 우리 당장 그 돈 어디다 써야 되는 건 아니잖아 그러는 거예요. 솔직히 처음부터 남편이 시부모님한테 제가 여윳돈이 있다는 쓸데없는 소리만 안 했어도 애시당초 이런 불편한 자리가 생길 이유도 없었는데 가만히나 있지 왜 저딴 소리를 하나 싶어서 제가 남편을 째려봤습니다. 그러자 어머님이 저더러 너무하다면서 그냥 달라는 것도 아니고 빌려달라는데 그것도 싫은 거냐며 섭섭하다고 하시대요. 그리고 그런 어머님께 가타부타 설명해봤자 어쨌든 결국에 빌려주지 않는 이상 저는 나쁜 며느리가 될 게 뻔했으니 그냥 몇 번이고 죄송하다고만 했지요.
그리고 결국 신우는 사업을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사실 제가 냉정하게 딱 잘라 거절을 하긴 했지만 마음이 편치만은 않았거든요. 그래서 신우에게 요새는 판매하는 사업 같은 건 온라인으로 먼저 시작하는 경우도 많다고, 이럴 경우에는 초기 자본이 그렇게 많이 들지 않는다고 몇 번 조언을 했어요. 그런데 신우가 그런저더러 그렇게 잘 알면 그쪽이나 그렇게 해서 돈 벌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때 저도 시쳇말로 빈정이 확 상했습니다. 저는 지한테 매번 아가씨 아가씨 하고 불러주는데 지는 언니 소리는 죽어도 못하겠다며 제 이름에 씨만 붙여 부르기가 일수더니 급기야는 그쪽이라니. 그래서 저도 그때부턴 신우한테 관심 딱 끊었네요. 그리고 그렇게 사이가 나빠진 걸 어머님은 전부 다 제 탓이라 생각하시는 눈치셨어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애시당초 며느리 돈을 가져다 딸 사업자금으로 쓰시려고 한 어머님 때문에 벌어진 사단이었는데 말이에요. 아무튼 이 일로 서로 간의 감정은 크게 상했지만 저는 개의치 않았어요. 냉정하게 말해서 저는 아쉬울 게 하나도 없었거든요. 그리고 이후로 1년이란 시간이 또 흘러 지난달이었네요. 웬일로 신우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받을까 말까 잠시 고민하다 제가 지한테 뭐 잘못을 한 것도 아니고 왜 피하나 싶대요. 그래서 받았더니 세상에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잘 지냈냐입니다. 얼마나 황당하던지 저는 신우가 다른데 전화할 걸 저한테 잘못한 줄 알았어요. 신우는 날씨가 더워지는 것 같다느니 사람들이 어쩐다느니 시덥잖은 소리를 늘어놓더니 조만간 한번 봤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그 순간 본능적으로 또 뭐 부탁할 게 있구나 싶었습니다. 그리고 뭐가 됐건 간에 도와줄 생각은 없었지만 그래도 혹시나 다른 이야기를 할 수도 있으니 그러자고 한번 만나자고 했어요. 마음 한구석에선 혹시나 신우하고 관계가 나아지면 남편이 좋아하겠구나 싶은 생각도 있었고요. 그리고 그렇게 만난 신우는 뜬금없는 소리를 했습니다. 제가 다니는 회사에서 이번에 전국민을 상대로 공모전을 한다며 자기가 이번에 응모를 할 거니까 자기를 1등으로 뽑아달라는 거예요. 1등이 되면 상금이 1,000만 원인데 그걸로 유럽 여행을 가고 싶다나요? 어이가 없고 황당해서 무슨 수로 아가씨를 1등으로 뽑냐고 되물었습니다. 그랬더니 같이 일하는 직원들한테 미리 말을 해놓으면 되는 거 아니냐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더라고요. 한심하고 기도 안 차서 제가 괜히 나온 것 같다 하고 먼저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그리고 집에 돌아오니 벌써 남편이 신우랑 통화를 한 건지 어두운 표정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를 보더니 한숨만 푹 내쉬고 아무 말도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속으로 자기가 생각해도 어이가 없으니 나한테 따지지도 못하는 거겠지 싶대요.
그리고 남편이 잘못한 건 아니니까 좀 안쓰러운 마음도 있었어요. 저를 보기가 얼마나 창피할까 싶어서요. 그런데 얼마 안 있다가 남편이 얘기 좀 하자더니 번번이 왜 이렇게 서운하게 하냐입니다. 제가 그게 무슨 소리냐니까 자기도 자기 여동생이 저만큼 똑부러지지 못한 건 알지만 그래도 그렇게 매번 무시하는 건 경우가 아니지 않냐며 제가 너무한 것 같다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그때까지도 이게 신우의 문제지 남편의 문제라곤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에 싸울 생각은 없었어요. 그래서 서운하게 하려던 건 아닌데 미안하게 됐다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자기 기분이 문제가 아니라 신우가 울고불고 난리가 났다면서 저 때문에 아무것도 하기 싫다고 의욕이 꺾였다고 그러더라는 거예요. 듣는데 어이가 없었지만 그래서 나더러 어떡하라는 거냐고 물었어요. 그러자 남편이 한다는 말이 이참에 그간의 일을 사과하는 의미로 유럽 여행을 제가 보내주면 어떻겠냐입니다. 14박 15일 정도로요. 그 말을 듣는데 순간 화가 나서 눈이 뒤집힌다는 게 이런 기분인가 싶대요. 당연히 용납할 수 없는 이야기였고 그 말을 시발점으로 남편과는 전에 없이 크게 다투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제가 신우를 무시한 게 문제라며 그걸 먼저 사과해야 한다 우겼고 저는 무시한 적도 없지만 이제 정말 무시해야겠다고 아주 네 동생이나 너나 수준도 안 맞고 뻔뻔해서 상종도 못하겠다 받아쳤어요. 그리고 싸움이 길어지면서 남편은 저 때문에 시부모님께 용돈까지 줄여서 드리고 있다며 자기가 힘들게 돈 벌어서 저 좋은 일 시키는 것 같다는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해댔지요. 저는 그런 남편에게 네가 벌어온 돈은 전부 네가 다 쓴다고 네 기름값이며 보험료며 네 입으로 들어가는 음식들은 다 어디서 공짜로 나오는 줄 아냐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네가 서 있는 이 집도 따지고 보면 네 지분은 하나도 없는데 단지 나랑 결혼했단 이유로 공짜로 지내고 있지 않냐 소리까지 해버렸네요. 그러자 남편이 할 말이 없었는지 저더러 네 능력으로 산 집도 아니면서 그런다는 거예요. 그래서 잘난 부모 둔 것도 내 능력이라고 소리를 질러버렸어요. 그랬더니 남편이 못 참겠다며 자기가 나가겠답니다. 대신 저더러 침대는 자기 돈으로 산 거니까 쓰지 말라길래 내일이라도 바로 용달차 불러서 시댁으로 보낼 테니 걱정을 말라 했네요. 그리고 남편이 집을 나갔고 저는 그런 남편이 괘씸해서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말한 대로 용달차 불러서 침대며 식탁이며 남편 돈으로 산 것들은 전부 다 시댁으로 보내버렸지요. 그랬더니 이번엔 어머님이 전화를 하셔서는 남편을 내쫓아놓고는 이런 짓까지 하느냐며 이걸 지금 어디다 두라는 거냐고 화를 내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건 어머님 아들하고 상의하시라고 그 사람이 자기 거라길래 돌려준 거라 했더니 어머님이 저더러 독종이라면서 살다 살다 저처럼 독한 엑스는 처음이랍니다. 그래서 그러시냐고 저도 어머님도 그렇고 이렇게 뻔뻔한 사람들은 처음이라고 받아쳐버렸네요. 솔직히 이미 이혼까지 생각하던 마당이었으니 당하고만 있을 필요가 없겠더라고요. 그리고 거기서 그치지 않고 저는 바로 지인의 소개를 받아 이혼 전문 변호사를 고용했습니다. 처음엔 남편하고 협의이혼으로 하려고 했는데 어디서 뭘 듣고 왔는지 아파트 절반이 직권의 재산 형성이 어떻고 저떻고 헛소리를 남발하길래 어쩔 수가 없었네요. 그리고 지금 소송 진행 중인데 전 걱정이 하나도 없습니다. 변호사도 자기가 수임료 받기가 민망할 지경이라고 할 정도로 저한테 유리한 상황이거든요. 하지만 남편은 이제 조금씩 똥줄이 타는지 정말 이혼해야겠냐며 저를 자꾸 찔러봐요. 그것도 하루는 울고불고 매달리기도 하고 또 어떤 날은 화도 내고 아주 혼자 북치고 장구치고 생쇼를 하고 있지요. 물론 저는 아무런 타격도 받지 않고 있지만요. 지금은 그저 이 지리한 과정이 빨리 마무리가 되어 완벽하게 자유의 몸이 되고 싶은 마음뿐입니다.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해주시면 앞으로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